얘들아, 형 오늘 flex 했다.
오!
이거 뭐예요?
이거 오토바이잖아.
아니 그걸 알고.
<laughs>
이거 형 거 맞아요?
아, 그럼.
오!
<laughs>
오!
아.
형, 저 오토바이 태워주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형이 준비한 테스트를 통과하면 제가 태워드리겠습니다.
뭔데요?
테스트는 바로 레고 시티 프랜차이즈 스턴트.
오! 형, 근데 이게 오토바이랑 관련이 있어요?
그럼 봐봐, 오토바이 들어가 있지.
오!
요 오토바이 묘기를 오늘 통과를 하면 제가 저희 멤버들 진짜로 뭐 오토바이 한번 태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테스트는 총 3가지입니다. 1단계, 그리고 요게 바로 2단계입니다.
오. 오, 트럭.
3단계.
오.
그러고 이거와 별개로 오토바이가 또 기가 막힌 게 더 있습니다. 귀요미.
오.
그러면 요거 잠깐 내려놓고 우리 한번 1단계부터 봐보도록 하자고. 1단계, 이게 바로 이제 레고 스턴트 파크라는 겁니다. 그리고 요게 바로 이제 스턴트 대결. 자, 그럼 일단 1단계 구성품을 먼저 봐보자고. 걔부터 뜯어봐.
가위.
<laughs> 구성품은 굉장히 간단하네요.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바퀴들을 이렇게 착 한 다음에 바퀴를 이렇게 끼우고, 옛날에는 오토바이 어떻게 갖고 놀았어, 레고?
요. 그냥 이렇게
자체 효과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플라이 휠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테이프처럼 감아서 가는 거야.
오! 오!
자, 놉니다.
오! 왜 이렇게 세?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요게 뭐냐면 모터도 필요 없고 건전지도 필요 없고 오로지 테이프로만 가는 엄청 혁신적인 겁니다. 그래서 요런 장애물들 요런 거 바로 그냥 놓으면
와!
죽었다, 죽었어. <laughs> 그래서 안전장구, 이렇게 헬멧 이런 거 필수입니다. 안전장구 없이 타다가는 그냥 바로 <laughs> 피규어가 약간 되게 힙합스럽습니다.
저승의 KTX.
야, 느낌 있어.
오토바이는 손잡이가 있어.
짭.
배달하는 아저씨 같냐?
<laughs>
어우, 정신 사나워.
갑니다.
와!
와, 서서가 사람이 없어. 근데 사람이 없어. 그러면 이번에는 이 스턴트 파크. 스턴트 파크는 1번, 2번 봉지가 있고 큰 놈들이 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아니, 폭주족인데요. 무기를 들고 있어요.
여기는 연장되고 계셔.
그러니까. 아니, 그건데?
<laughs> 내 생각엔 두 분이 커플 아니면 부부야 이거.
그거죠. 부부사기단, 부부사기단.
부부광고.
이번에는 여러분들 시티 스턴트 쇼 트럭. 자, 트럭을 잘 만들어 보라고. 그리고 일상이는 마지막 우리 3단계 시티 스턴트 쇼 경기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쇼 경기장 같은 경우에는 9번 봉지까지 있습니다. 야, 잠깐만. 와, 바퀴 뭐야? 와, 바퀴. <laughs> 그럼 여러분들 우선 전부 한번 조립을 한 후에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여러분들 시티 스턴트 배틀이 완성이 됐습니다. 요거에서의 약간 특징은 좀 어떤 게 있죠?
일단 탁 이렇게 넘어지는 불기둥이 있죠. 점프대를 타고 둥,
와, 오, <laughs> 좋아요.
탁 이렇게.
자, 첫 번째 선수 준비됐습니까?
준비됐습니다. 아, 윌리까지 하고 막 난리 났어요 지금.
자, 고!
야, 하이브 안 썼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러니까.
<laughs> 자, 2번.
수잔.
왜 수잔이야? 그냥 지은 거예요?
네.
<laughs> 방금은 정말 퍼포먼스가 좋았다.
역시 수잔 퍼포먼스에.
이번에는 세연이가 조립한 레고 시티 스턴트 파크입니다. 그래가지고 여기를 딱 봐보면 특징이 얘는 점프대 길이가 여기부터 뿌 <laughs> 실패하면 바로 거미가
어휴.
해가지고 이미 봐봐 뭐야.
뼈가 있어 안에.
이미 몇 명 먹힌 겁니다 지금.
갔네 갔어.
<laughs> 누님 준비됐어?
준비됐어요.
<laughs> 자, 못 넘으면 거미밥 되는 거예요 지금. 와, 뭐야? 이번에 수리공 아저씨 출동합니까?
예? 완벽한 각도.
오케이. 좋아. 아!
면허가 없어서 못하네.
<laughs> 이번엔 재호가 맞춘 쇼 트럭입니다. 요거는 일단 트럭이 멋있긴 한데, 야, 난 이런 거 처음 봤잖아 레고에서.
오. 이거 오리도 있어요.
<laughs> 자, 그러고 얘는 이렇게 돌아갑니다.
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이렇게 와가지고 얘가 여기서 점프를 합니다. 그러면서 와서 어디까지 날아? 이거 한번 퉁 치고 쫙.
와! 치는 것까지도 성공을 했습니다.
되네.
아, 이게 되네, 돼.
되네.
자, 과연 2단계 통과할 수 있을 것인가?
준비됐어? 가자!
와! 와, 점프 기가 막혔다.
와, 개지렸다 진짜.
와. 마지막 시티 스턴트 쇼 경기장 소개해 주시죠.
자, 일단 무시무시한
몬스터 트럭들. 진짜 약간 실제 몬스터 트럭처럼 약간 쇼바가 있어요.
와. 그리고 이 뒷부분을 눌러주면 한 바퀴 돈다고 해요.
와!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점프대가 두 개예요. 여기는 똥똥똥똥 높이를 지정할 수 있어요.
오!
그 다음은 1, 2, 3등을 구분해주는
아, 이 쇼 경기장이니까.
승자에게는 이 트로피가 이 사람이 거예요.
오.
아, 우승했군요.
아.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제 경기도 보고 음식도 파는 방송용 카메라.
이건 뭐야?
이거는 이제 아까 첫 번째 라인도 봤죠?
네.
그거의 상위 호환이죠. 이제 이것도 돌아가고 이걸 피해서 점프해야 되는 거예요. 이 장애물도 부시면서.
이거는 역시 3단계에 맞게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고 시티 스턴트 쇼 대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지금부터 1번부터 5번까지의 선수들 중에서 챔피언을 가려볼 건데요. 자, 과연 저 불꽃 사이를 지나갈 오토바이와 그 주인공은 누가 될지 바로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 선수 재욱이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연? 아! 실패!
아유, 이 또 오토바이 이거. 아유.
<laughs> 두 번째 재호 선수 준비합니다. 아! 바이크랑 사람이 분리됐어요. 자, 세 번째 선수 옥세호 선수 준비 중입니다. 아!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재원이 선수와 일상이 선수만 남게 되는데 과연 이 쇼 경기에서 누가 우승할 것인가? 재원이 선수 고!
가자, 불도.
아!
아, 힘이 너무 세! 아, 힘이 너무 세!
자, 이렇게 되면 마지막 일상이 선수가 넘게 되면 일상이 선수가 최종 우승이 되는 겁니다. 여태까지 성적이 좋았던 일상이 선수 넘을 수 있을 것인가? 긴장되는 순간.
이렇게 해서 우승은 일상이가 됐습니다. 일상이가 1등을 했기 때문에 제가 오토바이 한번 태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무섭네요. <laughs> 잠깐만. 아!